장민호의 부모님께서 결혼식 날에 전해준 따뜻한 포옹. 장민호의 부모님께서 결혼식 날에 전해준 따뜻한 포옹. 아들의 결혼식은 단순히 사랑의 결실일 뿐만 아니라 부모에게는 감정이 북받치는 순간이기도 합니다. 갓난아기 시절부터 소중히 키워온 아들이 이제는 성숙하고 든든한 어른이 되어 자신의 가정을 꾸려가는 모습을 보는 그 순간은 부모의 가슴을 벅차게 만듭니다. 그리고 수많은 이들의 사랑을 받는 가수 장민호의 결혼식에서 사람들의 눈시울을 적신 장면은 화려한 조명도 축하의 박수 소리도 아닌 부모님의 따뜻하고 진심 어린 포옹이었습니다. 결혼식장 복도 끝에서 환한 미소를 지으며 걸어오는 장민호. 그의 눈길은 아름다운 신부에게 향하기 전 조용히 앞줄에 앉아 아들의 발걸음을 지켜보는 부모님에게 먼저 머물렀습니다. 민호가 부모님 앞에 서서 고개를 숙여 인사하자 수많은 하객들의 마음이 뭉클해졌습니다. 그 순간 아버지가 자리에서 일어나 두 팔을 벌리고 어머니도 다가와 민호를 꼭 안아주셨습니다. 그 포옹은 어떤 말로도 설명할 수 없는 깊은 사랑이 담긴 순간이었습니다. 그 포옹은 사랑이자 자랑스러움이자 수십 년간의 헌신과 인내가 응축된 감정의 표현이었습니다. 수많은 시간 동안 장민호는 무대 위에서 최선을 다해 살아왔지만 그 뒤에는 묵묵히 지지해준 부모님이 있었습니다. 한 번도 불평하지 않고 늘 믿어주고 기다려준 그 사랑이 바로 오늘의 민호를 만든 것입니다. 그리고 그날 말보다는 그 포옹 하나로 모든 마음이 전해졌습니다. 그날 결혼식장에 있었던 많은 사람들은 눈물을 흘렸습니다. 어머니가 아들의 뺨에 흐르는 눈물을 조심스럽게 닦아주는 모습, 아버지가 아들의 등을 두드리며 잘했다, 이제 행복하게 살아라 라고 말하듯 손을 얹은 순간 모두가 가슴 깊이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 단순한 포옹 하나가 얼마나 깊은 사랑과 세월의 무게를 담고 있는지를 말입니다. 그 포옹은 장민호만을 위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이제 가족이 된 며느리에게도 전하는 축복이자 환영의 표시였습니다. 그 순간 부모님의 눈빛에는 단지 기쁨만이 아닌 확신이 담겨 있었습니다. 우리 아들이 정말 좋은 사람을 만났구나. 이 가정은 틀림없이 사랑으로 가득할 것이다. 결혼식은 지나가고 꽃은 시들고 음악도 멈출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포옹, 부모님이 전해준 인생의 가장 따뜻한 순간은 장민호의 마음 깊은 곳에 영원히 새겨질 것입니다. 그것은 한 시대를 마무리하고 새로운 여정을 시작하게 하는 가족의 가장 아름다운 선물이었습니다.